우와나 난타. 로나 난타. 파보다 야, 근데 이쁘다. 진짜 이쁘다. 야, 이쁘다. 로나 난타. 파보다

Uh, o 어요 Yes. Ah, this old? Yes, yeah, so old. 아 old. 이게 우리나라에 있는 종 같은 거네. 엄청 오래된 거네, old. Yeah. Yeah. 두 다, 이거, 이게 물 붓는 건데. Yeah. Monday. 왜 h e r e is Monday? Monday? Okay. It is Monday? Monday 아 Monday OK 여기 있다 y e 어떻게? 50분 안되는데? 5분만 하자 5피프 a n n o t Only 5 <laughs> 0분 언제 다 하냐 이거를 우리 5분만 하자 건강해주시고 응. 자 셀트 업 오케이, 오케이, 5분, 야, 50분 다 못한다. 야, 이거 멋지다. 음, 와, 이쁘다! 네, 근데.. 5.. 5.. 5.. 5.. 5.. 골드? 5.. 5.. 골드 골드? 예! 야 이게 진짜 금이라고? 5.. 5.. 5.. 5.. 5.. 5.. 안돼? 5.. 5.. 5.. 5.. 5.. 애구 <laughs> 야. 야. 이리 와. 응. 야. 진짜 저기 위에도 파고다가 있고. 에. 피시. <laughs> I like fishing. 자, 여기서도 다 PC 낚시를 하네. 이건 대나무로 만든 거네. 저추 달고, 어, 미끼는 뭐라 하지? 아 좋다. 돈이 좋은 게 이런가 봐. 이야, 오케이. 굿. 맨날 청소하시네. 상원에 들어가기가 좀 무섭다면서, 도네이션 때문에. 응?